위의 점 P 삼 이를 지나는 직선에서 X축, Y축 만난 점을 A, B다라고 하니까 이걸 한번 좌표 평면에 표현해보면 A와 B가 양수인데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직선에서 A, B는 각각 뭐예요? X절편 A, 영 그리고 Y절편 영, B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러면 이렇게 원점에서 만들어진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? 이분의 일 에이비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이분의 일이란 건 상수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에이비의 최소값은 얼마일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 조건이 아니라 또 뭐? 이 위에 P 삼 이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다시 말하면 각각 x, y의 이 값들을 넣으면 즉 a분의 삼 플러스 b분의 이가 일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고, 자 그랬을 때 a가 양수고 b가 양수니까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a분의 삼도 양수고 b분의 이도 양수니까 그러면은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 값은 이 루트 두 수의 곱 에이비분의 육 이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근데 이 값이 지금 얼마예요? 일이니까 우리 일은 루트 이 루트 에이비분의 육 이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이때 에이비가 양수니까 양변의 루트 에이비를 곱해볼 수 있겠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루트 에이비는 이 루트 육 이상 모두 양수니까 제곱해도 에이비는 이의 제곱 곱하기 육, 이십사 이상이다 라고 해서 에이비의 최소값을 구해볼 수 있겠죠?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사는 십이니 그러면은 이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은 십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